네, 이번에는 자, 우리가 영어공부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전치사구 종류와 역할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치사구는 뭐 전치사와 목적어가 이루어진 구죠. 자, 전명구라고도 합니다. 전치사와 명사가 있다 그래서 전명구라고도 하는데 뭐 용어가 중요한 것보다는 뭐가 더 중요하냐? 전치사 뒤에는 뭐가 있다? 이게 중요해요. 목적어가 있다. 그래서 대명사 쓰면 목적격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영어는 타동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이렇게 있다라고 기억을 해두시고 요걸 묶어서 우리는 전치사구라고 합니다. 구라는 거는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인 덩어리에서 안에 주어 동사가 없으면 구죠. 전치사 구 안에는 주어 동사가 없습니다. 얘가 하나의 덩어리인데 그래서 전치사절이 아니라 전치사구인 거죠. 네. 전치사 역할은 형용사구 혹은 부사구입니다. 요걸 또 크기로 비교한다면 이 정도 크기로 비교할 수 있겠어요. 부사구가 훨씬 많다는 얘기예요. 꼭 기억하십니다. 부사구가 전치사구는 훨씬 많다. 부사구로 쓰이는 경우가. 먼저 형용사구입니다. 형용사구, 명사 수식하거나 보어로 쓰이는 게 형용사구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형용사구는 거의 다 명사 수식이에요. 그런데 전치사구 중에 보어 역할을 예외적으로 하는 애가 있는 거예요. 전치사구가 보어로 두루두루 쓰이는 게 아니에요. 꼭 조심합니다. 거의 다 명사 수식이에요. 자, 뒤에 부사구에도 포인트를 제가 말씀드릴 건데 전치사구는 뭘 기억하시면 된다? 앞에 있는 명사 수식을 기억하세요. 자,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The book on the desk, 책상 위에 있는 책, 이런 식. 요게 바로 a man of ability, 능력 있는 남자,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일반적인 전치사구의 형용사구 역할이에요. 됐죠? 그래서 이렇게 주로 명사 수식해요. 앞에 있는 명사를. 근데 예외적으로 이렇게 of 플러스 추상명사, of importance는 한 단어로 important죠. 이렇게 of 플러스 추상명사와 같은 예외적인 경우가 보어로 쓰이는 거예요. 됐죠? 다 형용사구는 그냥 명사 수식. 아주 특이하게 이렇게 보어. 그리고 for granted도, granted 보세요. 형태가 명사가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for granted. 그래서 우리가 take it for granted. 당연한 것을 여기다 이렇게 외우죠. 왜? 형태가 예외이기 때문에 그래요. 뒤에 목적어가 아니고 granted가 왔단 말이죠. 관용적으로. 그래서 이런 경우는 또 얘는 가목적어고 얘가 이제 that 이하가 진목적어인데 그러니까 얘는 목적격 보어예요. 근데 실제로 구조는 목적격 보어지만 전치사구의 원래 역할이 아니라는 거죠. 원래는 뭐다? 형용사구는 명사 수식하다. 그래서 뭘 기억하신다? of 플러스 추상명사. 요거는 따로 추상명사 파트, 전치사 of 파트에서 관용용법 따로 할 거니까 요거만 따로 기억을 해두세요. 전치사구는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게 형용사구의 일반적인 역할이다. 됐습니다.
두 번째, 부사구가 이제 대부분이라 그랬는데 부사구도 마찬가지예요. 부사구는 대부분 동사를 수식하는 게 또 전치사구가 부사구의 역할을 하는 일반적인 역할이에요. 물론 형용사나 부사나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것도 틀리진 않아요. 맞아요. 그런 경우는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경우는 관용적으로 우리가 수어로 외운다든지 아니면 우리 관용어구로 쓰이는 경우고 대부분은 동사를 수식해요. 자, 지금처럼 The factory is on fire. 공장에 불이 났네요. 그냥 그 공장이 있는데 불이 붙어 있는 상태예요. 또 He solved the problem with easy. With 플러스 수상명사. 쉽게 풀었죠. 자, 이렇게 동사를 수식하는 게 전치사구의 일반적인 부사구 역할 됐습니다. 자, 이렇게 be good at, 뭐뭇을 잘하다. 이거 쓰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be good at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그래서 be good, 뭐, 역사를 잘하다. 얘는 형용사를 꾸미는 부사구네요. To my surprise. 내가 놀랍게도 그녀는 그 경기를 이겼는데 얘도 사실은 주절 문장 전체 수식 이렇게 돼 있는데 문장의 동사 수식이에요. 정리하면 전치사구는 형용사 부사구가 있다. 주로 거의 부사구다. 그리고 형용사구로 쓰일 때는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게 대부분이다. 가끔 보어로 쓰인다. 부사구일 때는 뭐다? 주로 동사를 수식한다. 가끔 형용사, 뭐 부사 이런 걸 수식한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중요한 5분 구의를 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